어, 어, 오십이만 원.
오십이만 원. 아, 이건 좀 안 된다.
어때? <laughs> 그치.
근데 내가 생일 때 뭐가 제일 갖고 싶은지 알아?
공기청정기.
공기 자판기도 괜찮은데
아, 공기 자판기가 아니라 공기청정기.
공기청정기?
어, <laughs> 공기청정기.
공기청정기도 괜찮은데 그거
어, 어, 난 뭐 갖고 싶은데.
사랑. 남자
어때? 얼만데?
오십 개 가, 가방 살 수 있어.
아, 가방 오십 개 살 수 있어? 하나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사나 내가 사줄게.
육만 삼천 원.
어, 뭐라고?
육만 삼천 원.
어, 육만 삼천 원?
<laughs>
싼 거 아니야? 비싼 거야?
여기는 자연스럽게 되는데.
오, 괜찮은데? 방금 씨에프 찍는 줄 알았어.
괜찮아?
<laughs> 더블 불고기 버거. 제일 좋아.
이거, 이거밖에 안 먹어.
그니까, 나는 그거밖에 안 먹어.
아.
일본에도 이거 있잖아.
없어.
아, 일본에 없어?
일본에 테리야키 버거가 있어. 그러니까 테리야키랑 좀 맛이 비슷해.
아, 한국 게 더 맛있지, 솔직히.
아니?
아, 일본 게 더 맛있어? <laughs> 알았어. 맛있게 먹어.
화장품 나는 비싼 건 안 써요.
나오는 싼 거밖에 안, 안 사잖아.
<laughs> 비싼 건 안 쓰는 거야.
되게 검소하네, 검소해.
검수가 뭔데?
미안해. <laughs> 설명하기 너무 귀찮아.
뭐야?
오빠 둘러봐 볼래?
여기 내가 내 스타일.
그러네, 귀엽네. 나오 스타일이야?
어, 그거야. 비싸니까 뭔가 만질 수가 없어.
아하. 그러게, 여기 비싸, 비싸네, 비싸. 뭔가 다 비싸 보여.
비싸니까 만질 수가 없어.
음. 아니야, 만져도 돼.
안 돼, 안 돼.
왜 안 돼?
아니, 내가 만지면 좀 안 되잖아.
왜 안 돼? 한국 사람 다 만져.
안 돼, 안 돼.
<laughs>
그 돈이 없으니까 만지면 안 돼.
아, 진짜 만져봐. 만지게 해줄게.
안 돼! 아, 아, 만지면 사주는 거야?
어, 사줄게.
어, 진짜?
어, 만져.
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사줘.
어, 알았어. 저기요?
뭔가 이런 거.
그래? 어, 그러네. 이거 진짜 귀엽네.
귀엽지?
얼만데? 하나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사나 내가 사줄게.
육만 삼천 원.
어, 뭐라고?
육만 삼천 원.
어, 육만 삼천 원?
<laughs>
싼 거 아니야? 비싼 거야? 아니, 그럼, 아니, 그, 나오, 나오가 원하는 가격대가 얼만데?
만 원.
만 원? 만 원짜리 가방이 어딨어?
<laughs> 있어.
어딨어?
아, 진짜. 오빠 그, <laughs> 그 강남, 강남 있잖아.
아니, 진짜? <laughs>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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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남.
강남. 강남 지하상가에 좀 진짜 싼 가방 가게 있어.
어. 아니, 그래도 그렇지. 만 원짜리 가방이 어딨어?
아니, 현금이면은 좀 오천 원 정도 할인돼. 아, 진짜.
에이, 그런 데가 어딨어?
아, 진짜야. 진짜라니까?
<laughs> 어, 진짜야.
강남 지하상가? 아무리 지하상가라도 그렇지 어떻게 만 원, 만 원 주고 사.
아, 진짜야, 진짜야. 만 오천 원인가? 그 정도였어. 아, 진짜야.
말이 안 돼. 알았어, 믿어줄게. <laughs>
<laughs> 다음에 가서 영상 찍어야 되는 것 같아.
어,
그거는, 아, 이건 진짜 내가 추천할 수 있어. 그러니까, 일본 여자랑 그 데이트하면은 강남 지하상가 가야 된다.
추천할 수 있어? 어, 어. 알았어. 다음에 강남 지하상가 컨텐츠로 찍어보자.
그리고, 그리고 그것도 그- 가야 돼. 고속터미널.
아, 고속터미널? 거기도 지하상가 있지?
어, 지하상가. 근데 내가 친구가 한국에 오면은 친구들은 고속터미널이랑 강남 지하상가 가고 싶다고 해.
그래. 응, 응.
진짜 그러니까 그런 걸로 데이트하면 좋습니다.
아, 그래. 꿀팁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
네, 그리고 그 거기는 진짜 현금으로 가지고 가야 됩니다.
아, 그래. 현금, 무조건 현금. 그래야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.
현금. 맞아.
알겠어.
그래서 그 여자한테 이제 하나 두 개 사야 되겠다.
알겠습니다. <laughs> 그래, 하나, 두 개 사.
<laughs> 여자친구한테 사야 돼.
어, 근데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. 고래.
어, 얼마 하는 거야?
얼만데? 솔리드라 비쌀 텐데.
아, 여기 있다.
어, 어, 오십이만 원.
오십이만 원. 아, 이건 좀 안 된다.
어때? <laughs> 그치. 나오면 뭐 지- 지하상가에서 가방짜리, <laughs> 만 원짜리 가방 사야 되는데.
아, 오빠, 아니, 오빠 생일은 이십만 원까지.
아, 내 생일 이십만 원까지? 알겠어.
오빠는 이십만 원까지.
알겠어. 고마워.
내, 내 생일은 오빠는 오십만 원까지.
아, 내 생일은 오십만 원까지 사준다고?
아, 오빠 생일은 이십만 원까지 내가 사주고, 오빠는 내 생일 때 오십만 원까지 사야 돼.
아, 진짜? 알았어. 백만 원은 안 되나?
아, 백만 원도 괜찮아. 아, 그럼 현금으로 줘.
백만 원까지 사줄게. 알아서 현금으로 해줄게.
근데 내가 생일 때 뭐가 제일 갖고 싶은지 알아?
공기청정기.
아, 공기 자판기도 괜찮은데,
아, 공기 자판기가 아니라 공기청정기.
공기청정기?
어, <laughs> 공기청정기.
공기청정기도 괜찮은데, 그건 둘이잖아.
어, 어.
그게 아니라,
어, 난 뭐 갖고 싶은데.
사랑.
<laughs> 뭐 한 거야, 방금? <laughs> 사랑을 갖고 싶다고?
<laughs> 아, 부끄러워.
어, 아, 내가 더 부끄러운데, 지금?
다른, 아, 다른 사람 보고 있, 아, 그러니까.
지 옆에, 옆에 있는 사람이 쳐다봤어. <laughs> 진짜.
나 일본어로 이야기해야겠다.
어,
아,
그래, 아이시대로 한번 해봐.
いや、絶対、やだ。
<laughs> 뭐야?
無理。
한국, 한국 사랑하는 잘하면서 아이시테루는 못해?
うん。日本人は愛してる言わないもん。
<laughs> 참 어이가 없네.
なんで言わない。愛してる言わないか言わない。
아이.
はい。
카페 도착. 다 자기 거지, 그거?
응.
다 자기가 먹고 싶은 거네. <laughs> 어?
이거는 딸기 라떼.
어.
이거는 블루베리 스무디.
블루베리 스무디. 상콤한 거 되게 좋아하네.
딸기 라떼는 한국에 와서 내가 좋아하게 되는 음료. 맛있다. いただきます 안 했어.
아, 이타다키마스.
いただきます。
맛있어? <laughs> 진짜 맛있어.
어, 진짜 맛있는데?
구독, 뭐 어떤 거?
나 그거 하고 싶어. 그, 와주시는 분들이한테, 우리한테 궁금하는 거 많잖아.
어, 어.
그거를 좀 영상 찍고 큐 앤 에이, 큐 앤 에이 하고 싶어.
큐 앤 에이? 아, 그래, 큐 앤 에이 한번 하자.
큐 앤 에이 보내주세요.
아, 알겠어. 큐 앤 에이 보내주세요. 댓글로 작성해주세요.
네, 그 다, 다 대답하자.
그래, 다 대답하자.
다, 진짜 다.
어, 다 대답하자.
어, 재밌는 것 같아.
<laughs>
뭐가 궁금하는지 나도 궁금해.
아, 진짜?
어.
알았어. 사람들이 많이 참여해줬으면 좋겠네.
참이?
참여.
참여?
어,
자모?
미안해. <laughs>
참이?
참여, 참여.
참여?
어, 내가 이따 파파고로 알려줄게.
참여가 わかんない。
어, 와카라나이.
<laughs> わか らない。
다 모르, 모를 수도 있지. 우리는 에비뉴엘에 왔습니다. 제일 비싼
어, 그거 제일 비싸.
에비뉴엘. <laughs>
제일 비싸?
비싸지, 여기. 여기 있으면 나호가 갖고 싶은 가방 백 개 살 수 있어. 백 개도 더, 더 살 수 있겠다.
아, 다음에 高いからいい、大丈夫。
응. 아, 다이조부.
高い、高い。
까까이. 우영미 매장에 한번 가보자.
우연미?
어, 뭐 저기 앞에 있다.
아, 오빠 우연미 옷밖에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.
뭔 소리야, 없어. 다 팔아서 이제 없어. <laughs> 나호 먹을 살리느라 다 팔았잖아, 나.
<laughs> 아니, 오빠 우연미밖에 가지고 있지 않아.
어?
진짜로, 그 이런, 이런 거.
어? 옷이 너무 이쁜 것 같은데?
오빠, 오늘 여기서 백만 원 사네.
나호가 사주나? <laughs> 뭐야, 사준다고?
응.
<laughs>
안 돼.
알았어. 이쁜데? 체크 셔츠.
사줄 거야? 남자 옷, 여자 옷.
어때? 얼만데?
오십 개 가, 가방 살 수 있어.
아, 가방 오십 개 살 수 있어? <laughs>
어, 오빠, 신발이요?
음, 이상해.
비싼 브랜드한테 이사, 이사한다고 했어.
어, 런던 베이글 있다, 런던 베이글.
없는데? 없어져.
런던 베이글 어디 갔어? 그래, 여기 있네, 런던 베이글. 사람 많네. 없어질 리가 없지, 런던 베이글이. <laughs> 런던 베이글 가? 런던 베이글 가야 돼?
가자. 어, 그러니까 보러 가야지, 일단.
알겠어. 알았어. 먹을 거야? 런던 베이글?
내가 진짜 좋아하는, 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런던 베이글.
그냥 집에 가면 안 돼? 귀찮은데. 알았어, 알았어. 가보자.
집에 가고 싶을 거야?
아, 런던 베이글 한번 가보자, 일단. 가자.
가자. 끝났나? 끝났나? 끝났나?
어, 안 끝난 거 같은데?
저 바로 여기서? 바로 여기서?
여기서?
바로 여기서 전화번호를 찍고서?
전화번호를 찍어?
오! 글자인데?
야, 런던 베이글. 런던 베이글.
하나, 둘, 셋.
드디어 샀네? 런던 베이글.
어.
<laughs>
근데 전개가 많이 없어가지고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아, 세 개 있었는데 내가 먹었었던 그 블루베리 베이글?
그니까, 두 개만. 하나. 어, 그게 없었어.
이거 그 앞에 사람이 하나 가져가서 없어졌어.
그니까. 너무 아쉽네.
그래서 포테이토, 포테이토 베이글이랑 그 펌킨?
음. 아, 호박?
호박, 호박 베이글.
어. 근데 그것도 많이 맛있, 맛있을 거야.
짜. 호박 진짜 맛있겠다.
<laughs> 어.
호박이 많이 안 남았었어.
어. 그냥 가자.
가자.